Korea vs Germany. 와. 이거 코밀님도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조금 lag이 있긴 해요. 근데 막 엄청 못하겠다까진 아니야. 감수하고 해야지 서로. 자, guard crush 이후 ultimate. 이치고 ultimate very very sick. Wow. 야, 이거 사스케 유인 좋았다. 낚시 fishing play very nice. 오!
今繰り出せる最高の技だ。
다이 ultimate. Wow. 이거 와. Wow. 이거 잘하신다 근데. 오, 치도리 성공.
この
와. 이분 기본기가 좋으시다. 자, 코밀 각성. 드래고닉 오라로 한번 파괴해봤지만 그걸 delay 캐치하는 코밀. 이거 안 맞았어요. 야.
当たれ。バンストラッシュ受けてみろ。
Wow. 아방스트라트 브레이크 연계 대박인데? Wow. 오, nice 서포터.
자, guard break 성공. 자, 그리고 escape 탈출하고 있는 독일. 자, 이거 delay catch 하나요? 와, 잘 막았어요, 코밀. 그리고 이치고 각성 궁극기로 대받아치고 있는 Korean Millionaire. Wow, big damage. 서포터 잘 가드 했고요. 하지만 이거 지금, 야, 지금 독일분 서포터 소환하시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와, 이야, 이분 공중전을 잘하신다. Nice guard. 슈퍼 횡이동까지. 자, 하지만 이거 평타 맞았죠?
俺に任せて。
자, 그리고 곤 서포터 소환 이후 경직 상태에서 추가 평타. 와, 하지만 그걸 또 고속 회피하고 있는 독일.
お待たせ。
야, 이거 곤 보고 가드 잘 굳혔어요. 오, 고속 회피 이후 잡기. Nice catch. Wow.
お待たせ。
진짜 잘하긴 잘한다. 자, 그리고 각성 Dragonic Aura. 아, 근데 이거 delay catch 당했죠. 하지만 escape 탈출 잘했고요. 그리고 태그.
俺に任せて。
자, 딸핀데요. 아, time over 되면서 현재 스코어 2대1. 자, 이치고 각성. 오, 잡기 잘 피했어요. 점프. 와, 역시 이것이 고인물. 이것이 Korean 이치고. K 이치고 is dangerous. Very scary. 키리사쿠 엑스칼리버 이후 태그. 하지만 반격으로 받아치고 있는 코밀. 그리고 키리사쿠. 자, 슈퍼 행이동으로 한번 전환. 자, 그리고 짱깽고 두 방 맞추고 대시해봤는데 이거 지금 실수죠. 자, 그리고 평타 가드 nice.
자, 이거 각성? 자, 각성 이후 드래곤이 고어라 바로 쓰시네요, 이분. 각성하고 평타로 조지겠다는 소린가요? 자, 하지만 코밀 만만치 않죠. 자, 아무래도 지금 고인물이 많은 코리아이기 때문에 아마 이분한테는 또 오랜만에 만나는 고수가 아닐까. 야, 반격기! 와우!
俺が死んだら背中にあるものみんな壊れちまうんでね。
Wow. Best pick. You best pick 루피. 아, 뭐야. 셀 루피? 조르노 조바나. 야, 셀과 루피는 성능충이긴 하죠. 자, 하지만 코밀을 무시합니다.
まだまだ。
자, K 키라의 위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와, 그렇죠. 신속의 사나이 코밀. 나르카미.
避けてみな。
그리고 평타 한방 이후 내장. Wow, 반격. Wow, nice 펀치. 자, 그리고 barrier. 레드호크. 야, 그리고 바로 대시기로 들어오네요. Wow, finish impact까지 very nice play.
逃げんなよ。
레드호크 nice guard. 오, 하지만 평타. 자, 각성 터트리 상태에서 지금 delay catch 당했어요, 코밀. 이렇게 되면은 wow, finish. 오호호호. Wow, very dangerous. 지금 이 셀 이분이 보니까 delay catch 잘하시네 진짜. 그리고 미즈츠치 이후에 ultimate on.
これで終わり。
와, big damage.
そこだ。
아, 이제 코밀의 시그니처 기술이죠. 내장 이후 궁극기. 와, 근데 이분, 와, 평타 이해도 진짜 장난 아니다. 와, wow, nice combo. 와, <laughs> 야, 이 콤보는 좀 생소한 콤보인데, 야, 멋있다. 잘한다. Wow.
와, 셀 마스터. 셀 마스터. 진짜 셀 고수야, 고수. 아, 신속 실패했죠. 조금 짧았어요. 그리고 바로 궁극기 터뜨리고 있는 코밀. 이것도 막아내는 Germany. 와, 와, very nice guard. 자, 마강광살포까지 잘 막아냈고요. 평타, 가드 굳히기. 와, 그리고 횡이동 이후 잡기까지. 독일 고수와 한국 고수의 싸움인데요. 만만치 않습니다. 본인의 best pick을 선택한 독일. 엄청난 실력자입니다. 자, 그리고 평타 이후 뇌장, 마광광살포, 그리고 신속까지 K 키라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는 코밀. 와. 자, 그리고 피니시 임팩트까지. 이거 바로 그냥 태양계 내리기 바로 ultimate가 적중이 안 되네요. 그렇죠. 이거는 저도 막힐 것 같았는데 실수인가요? 자, 마광광살포 나르카미, 그리고 궁극기로 마무리하고 있는 코밀. 코리안 키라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ow. 셀 마스터 vs 키라 마스터. 셀 고수와 키라 고수의 대결이네요. 자, 나르카미. 고수 개피 싸움도 치열해요. 이렇게 핑이 튀는데 이런 기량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저는. 나르카미. 자, 레드호크. 와, 평타 이후 잡기 섞는 플레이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들을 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이분. 그리고 잡기 nice catch. Wow. Nice catch, nice combo. Finish impact까지 완벽한 연계를 보여주고 있는 Germany. 파킨레이지, 파킨 랭기지, 레이지. <laughs> 저 어떻게 읽어야 돼? 오, 이거 delay catch도 당하나요, 코밀? 여기서 맞으면 끝나는데요. 와, finish. Wow. Wow. 오케이, final round. 아니? 이거 포인트, <laughs> 이거, 아니, 이거 그래도 저기 우리나라인데, <laughs> 이거 포인트 다시려고 저기.
무다무다무다. 자, 일단 시작부터 나쁘지 않습니다, 코밀. 그리고 지탄을 나무 소환으로 피해내고 있는 코밀. 하지만 delay catch 당하면서 평타, 하지만 반격. 자, 추격하죠. 와, 코밀이 특히 나왔습니다. 평타하는 도중에 바쿠고 소환으로 한 번 더 띄워놓고 연계하고 있는 코밀. 아, 이거 바쿠고 짧아요, 짧아요. 와우. 자, 이거 메르엠 플레이도 나쁘지 않은데요? 와우. 이분 메르엠도 잘하시네. 진짜 썩은 물이시다, 이분. 못하는 게 없어. 이거 바꾸고 서포터 소환됐지만 터트리는 각성에 지금 파괴됐고요. 그리고 무다무다 쓰는 상황에서 지금 delay catch 당하면서 궁극기까지 맞았습니다, 코밀. 이렇게 되면 끝나나요 혹시? Big damage인데? 메르엠 ultimate big damage. Wow! Holy. 괜찮아요. 아직 두 판이나 더 남았습니다. 폭속 터보 하늘로 띄운 다음 평타. 폭속 터보, 하지만 네우포로 막아내고 있고요. N! Wow. 자, 폭속 터보 하늘로 떨어지면서 강공 맞춰봤지만 잘 피해내고 있는 저머니. 와, 지금 escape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코밀이고요. 자, 그리고 low로 태그하는 독일. 와. 아, 아니구나. 코밀님이시구나. 코밀님이 low로 하셨어? 와. 아, 대깨아님요? 대깨아님 하시면 중계하죠. Nice ultimate. Very nice combo. 라지오 나이프 clear. Escape 탈출 N 잘 막아냈고요. 아이젠으로 태그하고 있는 저머니. 자, 룸 한번 택트 소환해봤지만 볼풀이 잘 피해냈고 서로 지금 한방 싸움. 하지만 독일 쪽에서는 각성과 궁극기가 다 차있다는 점 한 장 인지해야 됩니다. 이거 분명히 delay catch 당하는데요, 이러면은. 그렇죠. 무다무다 쓰는 순간 뒤로 빠지고 여유롭게 ultimate on. Wow. 아니에요. 아직 패패 승승승의 시나리오는 끝나지 않습니다, 코밀님. You can do it. Lose, lose, win, win, win. You can do it.
자, 각성 터뜨리는 코밀 점프 이후 강공 노려봤지만 네오파에 막혔고요. 아, escape 탈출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아, 이거 가불기라서 막을 수가 없죠, 저건. 자, 그리고 각성 게이지 끝나가고 있는 코밀인데요. 자, Gold Experience delay 게이지 당했네요. 이렇게 되면 메르엠 아웃. 자, 일단은 조르노 조바나의 궁극기를 맞았기 때문에 궁극기의 특성이 발동됩니다. 메르엠은 못 쓰게 됐습니다. 메르엠 아웃.
俺の番。あまり
아, 와우,
五竜天命。
끝이네요. Finish. Wow. GG.
勝者は常にあり方を考え。
Good game.